아진이가 아기 체육관 이제 조금씩 늘고 있어요. 아직 다리를 올리고 발로 차고 이런 거는 못하는데 조금씩 조금씩 만지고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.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는 베개도 베고 손으로 잡아당기고 뒤집기도 하고 앞으로 그렇게 하겠죠? 아니, 발로 한번 차봐. 어? 다리 움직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? 놓쳤는데 다시 잡고 떠주면 다시 잡아봐. 그렇지. 오른손도 잡아보세요. 오른손은 옷 잡고 있어. 그렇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자, 요거 아직 이렇게 요거 잡아보세요. 아직 요거 잡아보세요. 요거 한번 잡아보세요. 그렇지. 요거 한번 잡아보세요. 그렇지. 옳지. 잡았어요. 옳지. 옳지. 한번 요거 한번 잡아볼까? 요거 한번 잡아봐. 자, 요거 한번 잡아보세요. 옳지. 꽉 잡았어요. 그렇지. 잡았어. 그거 잡아당겨봐. <laughs> 옳지. <laughs> 좋아.